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골교회 출석하는 평신도 복음전도 사역자입니다. 어, 제가 그 뭐 사도 바울처럼 뭐 막노동하면서 생활비, 생활비도 충당하고 선교비도 충당하면서 복음전도 사역을 한 지가 한 십 년이 넘은 것 같습니다. 어, 원래 그 막노동은 지금 끝난 것 같습니다. 어, 일이 없거든요. 그리고 내년 유월 달까지 일이 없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사역을, 이, 이때 본격적인 사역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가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명은 그 회개복음, 천국 지옥 복음, 회, 그 성령 구원에 대한 죄에 대한 책망, 아주 듣기 싫고 딱딱한 그 복음이거든요. 그렇지만 듣고 소화하시면 여러분 천국 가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clears throat> 어, 제가 감기가 걸려서 좀 상태가 목소리도 좋지 않고 중간에 기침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제목을 어, 로마서 팔 장인데요. 제목을 그 사도 바울께서 성령 없는 자는 구원받지 못한 지옥 갈 자라고 하시네요 라고 붙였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성령님이 없으면 그의 사람이 아니니라. 예수님의 아들, 딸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구원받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구원받지 못한, 못한 상태에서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 가잖아요. 내 안에, 내 영 안에는 성령님이 여러분 계십니까? 내 마음속에, 내 정신 속에. 로마서 팔 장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성령 구원 받은 사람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그 여러분 그 성령 받으시면은 여러분들 그 세상에서 평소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일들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성경 말씀 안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바뀝니다. 그 말씀 같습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아니하고 성령을 따라 행하느니라. 하나님의 영은 성경 말씀 안으로 여러분들 인도하십니다. 성령 구원 받으시면. 성령 구원 받으신 분들의 특징입니다. 증거입니다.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해방시켰기 때문이라. 율법이 육신을 통하여서는 연약할 수 없는 것이므로 아, 하나님께서 죄 때문에 자신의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 그 육신의 죄를 선고하셨으니, 어, 제가 그 이 녹색 글자는 제가 설명을 붙여놓은 겁니다. <clears throat> 구약시대 율법은 육신이 지은 죄에 대한 처벌입니다. 여러분 보셨죠? 마음으로 뭐 어떻게 죄를 지었다 거기에 대한 처벌은 보니까 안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구약시대 율법이. 그런데 신약시대에 예수님 시대 새 언약, 새 계명은 육신이 지은 죄에 더하기 마음과 생각으로 지은 죄까지 가중처벌을 하되 진실로 회개하는 자에게는 용서함의 특별 혜택이 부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내가 율법을, 예수님께서 내가 율법을 폐기하러 온 것 절대 아니라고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죄 지어도 처벌이 없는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죄를 지어도 처벌하지 않는 것은 회개 기회의 은혜를 베푸시는 것인데, 그런데 여러분 임종 순간 회개하지 않고 죽는 순간에 피눈물 흘리며 후회하지 마시고 즉시 실시간 회개하는 습관을 가집시다. 무엇을 회개해야 되느냐? 예수님 입장에서 죄가 무엇일까요? 성경 말씀의 계명, 각종 지시들 행동으로 순종하지 않는 것이 죄가 되는 겁니다. 사절에 이 율법의 의가, 여기서 의라는 것은 이 율법의 목적이, 뜻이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이 율법의 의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게 하려 함이라. 우리는 육신을 따라 행하지 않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들이라. <coughs> 육신을 따르는 사람들은 육신의 일들을 생각하나 성령을 따르는 사람들은 성령의 일들을 생각하느니라. 성령의 일이라는 것은 성경 하나님 말씀이 하늘에서 이루어지신 것처럼 이 땅에서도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는 일 아닐까요? 육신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사망이나 영적으로 생각하는 것은 생명과 화평이니라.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로 할 수도 없습니다. 파란 글씨는 제가 설명 달아놨다고 그랬습니다. 성경, 계명 지시들, 불순종자들 모두가 해당이 됩니다. 목사, 장로, 권사도 예외 없이 해당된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육신적인 생각은 하나님의 원수가 되나니 그것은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실로 성경 말씀 지시대로 행동으로 순종하지도 않는다 그거죠. 그러므로 육신 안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 지시들을 순종하는 자에게 기쁨을 받습니다. 영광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 안에 있지 아니하고 성령 안에 있나니 이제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의 사람이 아니니라. 그 교회 목사님들 설교하시면서 그 성령에 대해서 이 성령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걸 모르시는 것 같아요. 성령 받으라 회개하라 소리는 하는데 성령 받으라 소리는 또 잘 안 하시더라고요. 그 위 말씀은 성령 받지 못한 자들은 구원받지 못했다는 뜻이며 그 상태로 주여 주여 하며 교회에 아무리 다녀도 지옥 간다는 뜻이 아닙니까? 회개하여 성령 구원 선물 받도록 목숨 걸고 노력하세요. 언제 죽어 심판대에 설지 누가 압니까? 내 자신의 운명을 내가 알 수 있습니까? 운전 중에 내가 핸들 실수로 잘못 돌리면 앞뒤에 옆차가 나를 가격하면 언제라도 죽을 수 있음을 명심합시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성령 받으신 분이죠. 몸은 죄로 인하여 죽은 것이나 성령은 의로 인한 생명입니다. 예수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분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분이 너희 안에 거하는 그분의 영으로 인하여 너희의 죽을 몸도 살리시느니라. <clears throat> 기독교인 여러분들이 아주 중병에 걸리신 분들, 자, 이 말씀 잘 보세요. 십일 절. 여러분들이 죽을 병이 걸렸더라도 성령 받으신 분들, 성령을 받으시면 여러분 죽을 몸도 살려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크리스찬들이 정말 그 뭐 죽을 중병에 걸리신 분들은 회개하고 성령 받는 것이 최고 급선무입니다. 성령 받지 못한 상태에서 그렇게 병원에서 신음하다 죽으면 교회 백 년 다녀도 백 퍼센트 지옥 간다고 보셔야 맞습니다. 성경 말씀 시각으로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빚진 자들이나 육신에 진 것이 아니니 육신을 따라 살 것이 아니니라. 너희가 육신을 따라 살면 죽을 것이나 성령을 통하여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 말씀은 여러분들 성령 받으시면은 여러분들 성질 난다고 마음대로 말도 못합니다. 성령 받으면 여러분들 행실을 참고 참게 됩니다. 왜? 죄 안 지을, 죄 짓지 않으려고. 여러분들 성령님이 안에서 여러분들의 정신과 마음을 통제를 하시는 거죠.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은 이들은 곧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이거 또 중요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이들은 하나님의 아들들이니라. 성령 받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을 수 있습니까? 못 받잖아요. 그러면 반대로 성령 인도 받지 못하는, 성령 받지 못한 자는 예수님의 아들, 딸이 아니라는 뜻이 아닐까요? 구원받지 못했다는 뜻이 아닙니까? <clears throat> 너희는 다시 두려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되는 영을 받았으므로 하나님의 성령 받으신 분은 하나님의 양자되는 영을 받았다. 그에 따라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 구원 받은 자만이 예수님이 예수님을 아바 아버지, 예수님이 아바 아버지가 된다는 뜻이고, 반대로 성령 구원 받지 못했다면 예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영적 자격이 못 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맞습니까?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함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시거니와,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함께, 이 두 영이 나오죠. 하나님의 영, 우리의 영, 성령과 나의 영이 결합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거니와 입증하거니와. <coughs> 십칠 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들이니 하나님의 상속자들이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들이니 우리가 그와 함께 고난을 받은 것도 함께 영광도 함께 받으려 함이니라. 여러분, 성령 받으면 성경 말씀을 순종하게 되는데, 성경 말씀대로 여러분들 순종하다 보면 주변의 핍박, 뭐 여러 가지 박해도 따르게 됩니다. 뭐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따돌림 받고 뭐 그런 경우도 있, 있습니다. 성경에 박해 많이 받은 자가 천국 가시면 상이 크다고 기록 중입니다. 십팔 절 이는 현재의 고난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될 영광에 감히 비교되지 못한다고 내가 여기기 때문이라. 여러분들 그 성령 받고 그 성경 말씀 지시대로 여러 가지 사명들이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국내외 복음전도 사명을 받았거든요. 전하다 보면 많은 핍박이 따릅니다. 그 핍박은 여러분들 천국 갔을 때, 천국 못 가면은 뭐 도로묵이죠. 천국 갔을 때 영광에 감히 비교도 되지 못한다고. 많은 상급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저는 복음전도 천국에 상급 받으려고 하는 것 절대 아니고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에 그 거룩하신 은혜, 저와 어, 여러분들 그 영혼 구원을 위하여 천국 가는 길을 열어주시기 위하여 어, 죽어주셨잖아요. 죽어주셨잖아요.
그 은혜를 저는 <clears throat> 천천억 분의 일이라도 어떻게 좀 갚아보려고 이렇게 밤낮으로 어, 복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은혜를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갚아보려고 감사해서 피조물이 간절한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것을 기다리고 있으나 피조물이 허무한 데 굴복하는 것은 자의가 아니요 오직 소망 가운데 그것들을 굴복하게 하시는 그분, 그분 때문이며 피조물 자체도 그 썩어짐의 속박으로부터 해방되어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자유에 이를 것이기 때문이라. 모든 창조물이 이제까지 함께 신음하며 고통받는 것을 우리가 아노니 그들뿐만 아니라 성령의 첫 열매들을 가진 우리까지도 속으로 신음하며 양자되는 것, 곧 우리 몸의 구속을 기다리고 있느니라. 이는 우리가 소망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음이니 부, 소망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음이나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니라 사람이 보는 것을 왜 바라리요. 소망, 여기서 소망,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 천국 가서 예수님과 같이 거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란다면 인내로 기다릴지니라. 오래 참음과 그 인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이는 우리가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을 알지 못하나. 여기서 여기까지만 봅시다. 이와 같이 성령께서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 그런데 여러분들이 회개하여 성령 구원 선물 받지 못하면 <clears throat> 여러분들의 연약함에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땅히 기도해야 할 것을 알지 못하나 성령께서 친히 말할 수 없는 신음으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이라. 성령님의 역할이 예수님과 나와의 중보하는 것이 성령님의 역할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요한복음 몇 장이죠? 십육 장인가? 뭐 몇 장인가 보시면 내가 가면은 보혜사, 보혜사를 너희들에게 보내주겠다라고 하신 그 보혜사가 바로 성령님이잖아요. 예수님이 보내주겠다고 말씀하셨죠. 하나님의, 예수님의 영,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
좀 더 이십칠 절 마음을 살피시는 분이 성령의 생각이 무엇인지 아시나니 이는 그분이 성령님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들을 위하여 중보하기 때문이라. 성령님의 역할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 속에 하나님의 영이 없으면 예수님과 나 사이에 중보 역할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령 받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했다는 증거입니다. 명백합니다. 천국 못 간다 그 말입니다. 성령 받지 못하면. 지금 이 팔 장에서 성령 받지 못하면 구원받지 못한, 못한 것이고 천국 못 가고 지옥 간다는 말이 세 번이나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 곧 그분의 목적에 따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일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분께서 미리 아신 자들을 자기 아들의 형상과 일치하게 하시려고 또한 예정하셨으니 이는 그를 많은 형제 가운데서 첫 태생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하여 예정하신 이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이들을 또한 의롭게 하시고 의롭게 하신 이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clears throat> 그렇다면 이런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신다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 주신 분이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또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값없이 주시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에게 누가 혐의를 씌우리요? 의롭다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라. 누가 정죄하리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분은 그리스도시라. 그분은 또한 하나님의 오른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느니라. 요 삼십사 절 말씀에 구약시대 하나님 통치 방식은 이에는 이, 눈에는 눈으로 즉시 즉시 처벌하셨는데, 어, 새 언약, 예수님 십자가 사건 이후가 그 새 언약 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죠. 신약 시대. 새 언약 신약 시대에는 인내와 사랑과 공의로, 인내와 사랑과 공의입니다. 공의. 그리고 정의로 통치 방식이 바뀐 것입니다. 예수님이 무조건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착각하고 성경 불순종죄 회개 않고 안일하게 살다가 죽는 날에는, 갑자기 죽는 날에는 여러분 각오하셔야 됩니다. 오직 내 영이 사는 길은 철저한 투철한 회개로 성령 구원 선물을 회복하는 겁니다. 철저한 회개로 성령 구원 선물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제가 자꾸 강조하느냐 하면요, 그 국내, 국내외 간증을 이렇게 제가 그 들어보거든요. 뭐 다 들어보지는 않습니다. 성령 감동 주시는 것 간증을 들어보면은 기독교인들이, 미국의 기독교인들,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목사님들, 권사님, 장로님 포함해서 열 명 죽으면 한 명도 천국에 가기 힘든다는 통계가 나오더라고요. 통계가. 백 명 죽으면 열 명도 천국에 못 간다는 통계가 나와요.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성경 말씀을 똑바로 알고 예수를 똑바로 믿어서 여러분들 한 명이라도 낙오자 없이 천국 가시라고 제가 요렇게 말씀을 전하는 목적입니다. <clears throat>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으리요? 환난이나 공, 곤경이나 박해나 기근이나 헐벗음이나 위협이나 칼이라. 이런 박해로 내가 예수님 손을 놓아버린다면 아예 내 속에 성령 구원이 없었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환난이 오든 어떠한 곤경에 처하든 박해를 받든 기근이 헐벗음, 위험, 목에 칼이 들어오더라도 여러분들이 성령 구원받으면 예수님을 배신하기 힘듭니다. 왜? 배신하면 지옥 간다는 걸 똑똑하게 알기 때문에. 기록된 바와 같으니 우리가 주를 위하여 온종일 죽임을 당하였으며 도살당한 양으로 여김을 받았나이다 라고 하였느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기는 자들보다 더 나으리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현재의 일들이, 일들이나 다가올 일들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다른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없으리라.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아멘.
여러분, 그 예수님께 그동안 성경 말씀 지시들 불순종한 지옥 갈 죄악을 회개하여 성령 구원 선물 받고 모두 천국에서 만납시다. 만납시다. 아멘입니까? 어, 제가 어느 권사님이 그 몸이 아, 아주 안 좋아서 뭐 죽을 것 같아서 어, 걱정이 너무 되더라고요. 영적으로 아무리 봐도 회개한 것 같지가 않았어. 죽으면 천국 갈 것 같지가 않았어. 영적으로. 그렇게 기도를, 중보기도를 해드렸는데 그 성령님이 <clears throat> 어떤 감동을 주시느냐 하면은 가서 회개하라고 전하라 그래서 용기를 내서 그 중환자에게 회개하시라 그랬더니 듣기는 듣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나중에 그 권사님 친구분을 통해서 들려오는 소식은 내가 무슨 회개할 거 있느냐, 내가 사람을 죽였느냐, 도둑질을 했느냐 하면서 어, 화를 내시더랍니다. 여러분, 회개할 거 없습니까? 성경 말씀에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라고, 예수님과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여러 가지 각종 지시들이 그렇게 많은데 여러분들 성경 말씀 지시대로 행동으로 순종하고 계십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서 회개할 거 없다고요? 사도바울께서 복음 전하지 않으면 너희들에게 화가 있다고, 복음 전하지 않으면 그 말씀은 지옥 간다 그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복음 전하고 있습니까? 그래도 회개할 게 없습니까? 제가 회개 복음을 좀 전문적으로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모두 예수님께 회개를 철저하게 하셔서 한 분도 낙오자 없이 모두 천국에서 모두 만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 항상 예수님 안에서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총교회 집사입니다.